영남과 호남을 연결하는 경전선을 타고 남도의 맛과 멋을 찾아 떠나는 S-Train. 천혜의 자연경관과 풍성한 남도의 문화를 이어주는 행복하고 편안한 슬로우 기차 여행. 지금부터 함께 만나본다. 지난 3월 개통 이후 매일 만석을 기록하며 히트 행진을 기록하고 있는 O-Train과 V-Train. 중부 내륙권 철도관광벨트의 새 지평을 열며 한반도와 백두대간 중심의 명품 관광열차로 떠오르고 있는데, 여기에 이어 남도 관광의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올 신개념의 관광열차가 탄생했다. 바로 남도 해양관광열차 S-Train이 그것. 지난 10일 개통식에서 드디어 그 위용한 모습을 드러낸 남도 해양관광열차 S-Train.
한국적인 멋과 잘 융합된 것 같아서 기차도 너무 예쁘고 그다음에 남도 여행을 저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기차로 편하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꼭 S레일을 타고 여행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남도 해양관광열차 S-Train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보자. 영남과 호남을 연결하는 경전선을 타고 남도의 맛과 멋, 문화를 찾아 떠나는 S-Train. 여기서 잠깐! 열차의 명칭인 S-Train은 과연 어떤 의미에서 비롯됐을까?
S-train의 S는 Sea, South, Slow의 S와 남쪽의 리아스식 해안 경전선의 구불구불한 모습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열차 자체가 남도의 문화가 되는 S-Train은 쪽빛, 동백꽃, 거북선 등 남도를 대표하는 이미지로 디자인됐는데, 기관차는 거북선을 모티브로 옆면은 총포와 경첩 문양을, 윗면은 거북 등의 육간 문양의 동백꽃을 형상화했다. 객실 5냥은 쪽빛, 동백꽃, 거북선, 학을 모티브로 힐링실, 가족실, 카페실, 다례실, 이벤트실 등으로 꾸며졌는데, 먼저 1호차 힐링실에는 기본석과 전망석이, 2호차 가족실은 기본석과 가족석이 마련되어 있다.
3호차 카페실에는 2인 1세트 커플룸뿐 아니라 남도의 풍부한 먹거리를 체험할 수 있는 식당과 바리스타가 탑승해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카페 등을 이용할 수 있다. 그리고 4호차 다례실에는 기본석뿐 아니라 우리나라 열차로는 최초로 온돌 형태의 좌식이 도입돼 다례 전문가와 함께 남도의 명품차를 음미하며 다례 체험이 가능하다.
일반 기차보다 뭔가 좀 획기적으로 이렇게 요즘에 그 프리스타일로 저희 그 문화 생활 하는데 어떤 그 현대적인 감각으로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평일에 아이와 함께 나오는 것도 좀 즐거웠고요. 뭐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있어서 아이와 함께 이용하는데 많이 좀 유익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5호차 이벤트실에서는 밴드, 통기타 공연뿐 아니라 판소리, 가야금, 품바 등 남도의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고 자전거 거치대 등이 마련돼 있어 라이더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 경전선을 타고 동서해안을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담당하게 될 S-Train. 영호남을 연결하는 경전선은 경남 삼랑진역과 전남 광주 송정역 간 300.6km 구간으로 지명의 앞자를 따서 붙여진 이름이다. 고속도로 발달에 비해 구간 개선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아 지금도 평균 50km, 곡선 구간은 30km로 달리는 경전선의 옛 선로는 여유로움과 낭만을 즐길 수 있다. 경전선을 타고 남도의 관광지를 아우르는 S-Train의 운행 구간은 부산역에서 여수 엑스포역, 광주역에서 마산역까지 이편성이 매일 1회씩 왕복 운행하게 되는데, 부산역발은 구포, 진영, 창원중앙, 마산, 진주, 북천, 하동, 순천, 여천을 경유하여 여수 엑스포역까지 250.7km를 3시간 58분 동안 달리며, 광주역발은 광주 송정, 남평, 보성, 득량, 벌교, 순천, 하동, 북천, 진주를 거쳐 마산역까지 212.1km를 5시간 30분에 걸쳐 운행하게 된다. 또한 영호남을 연결하는 두 열차는 동서화합의 상징으로 하동역에서 교행하게 된다.
이 S-Train은 이제 남해안의 관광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이고 또 영호남 서로 교류와 소통에 큰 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정부가 추진 중에 있는 남해안 고속철도를 빨리 앞당길 수 있는 그런 기폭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무엇보다도 이 영남과 호남이 소통함으로 해가지고 남해안을 이제 대한민국의 제2 수도권으로 발전시키는데 하나의 큰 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도 해양관광열차 운행을 앞두고 열차의 성공 운행을 위해 주변 지자체들과 업무 협약을 맺은 코레일.
우리 S-Train은 광주에서 출발하고 부산에서 출발해서 이 영호남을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우리 테마역들을 살려주고 또 이 관광객들을, 도시의 관광객들을 우리 농촌이나 어촌으로 이동시켜서 이 지역 경제를 아주 활발하게 일으킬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 맺은 협약을 통해 남도 해양권만의 관광 인프라와 연계한 관광 코스, 숙소, 먹거리, 연계 교통 등 차별화된 관광 상품을 꾸준히 개발할 예정인데, S-Train 운행 구간에 조성하게 될 테마역에는 맞이방, 승강장, 관광 안내소 등을 관광 테마에 맞춰 꾸미고 역 인근에는 마을 기업 등을 활용한 먹거리 장터와 특산물 판매장도 조성하게 된다.
너무나 편안하고 저희가 항상 이렇게 찌든 생활을 하다가 열차 여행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것도 있구나. 저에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주어졌구나. 너무 감사하다라는 느낌을 했고요. 이렇게 우리나라에 이런 관광 열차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또한 코레일은 S-Train을 남도를 대표하는 관광 인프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계절별 특화 상품도 운행할 계획이다. 9월 개통 이후 처음 맡게 될 테마는 진주 유등축제, 벌교 꼬막축제, 순천만 갈대축제로 코레일은 이에 맞춰 S-Train과 연계한 관광 특화 프로그램을 개발할 예정이다.
예, 남도에는 많은 다양한 축제가 있습니다. 봄에는 광양 매화축제, 또 하동 벚꽃축제 등 여러 가지 꽃잔치 관련 축제가 있고요. 또 여름에는 한려수도 바다축제 등 또 바닷가에 아주 시원한 여름축제가 있고요. 가을에는 북청 코스모스, 또 진주 유등축제 등이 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축제와 우리 S-Train을 연결시켜서 좋은 관광을 하도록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중부 내륙권 관광열차 O트레인, V트레인에 이어 철도 관광의 성공 신화를 이어갈 S-Train 개통. 앞으로 남도 해양관광의 새 지평을 열며 동서통합과 지역 상생 발전의 한 축을 긋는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이다.
S-Train 승차권은 일반 열차표와 동일하게 전국 철도역과 KORAIL 홈페이지, 스마트폰 앱 등에서 구입할 수 있으며 가족석은 출발 7일 전까지 판매되지 않을 경우 일반 발매하고 커플룸은 KORAIL 홈페이지와 차내에서만 발매를 합니다. 이와 함께 S-Train과 경부선, 호남선, 전라선, 동해 남부선 등 연계 구간을 무제한 이용할 수 있는 패스도 전국 철도역과 홈페이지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